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 학기 상업경제 두 번째 시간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유통관리 부분이고요. 역시 그 다음에 우리나라 유통산업의 이해 부분을 한 다음에 유통관리의 이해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재 피셨나요, 여러분? 네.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지난 시간까지 했던 내용이고요. 기억하시나요? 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볼까요? 우리나라 유통산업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나라 유통산업은 선진국에 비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반면 영세한 규모 유, 어, 유통업체 많아. 이 부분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나라에는 이런 단어가 있어요. 구멍가게라는 용어가 있는데, 아, 이런 것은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슈퍼라고 하는 것들, 집 근처에 있는 슈퍼들 말이에요. 요즘에는 사실 많이 없어졌죠. 어, 왜 그럴까요? 사실 편의점이 많이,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편의점이 너무 강력한 유통업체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정말 없는 곳이 없고 그 바로 옆에 있을 정도로, 왜 바로 옆에 있어도 장사가 되니까 그 정도 있는 거예요. 어, 워낙 잘 되니까. 아, 근데 이, 원래 있었던 그 구멍가게들은요, 정말 이 조그마한 구멍가게들은요, 사실은 운영하기가 사실 까다로웠어요. 왜 그러, 왜 그러냐 하면 이 도매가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소매가 해야 될 역할이 있거든요. 구멍가게는 소매죠, 소매겠죠, 소매. 아, 이 도매가 여러 생산 업체에서 공장에서 거래처를 잘 터가지고 상품들을 잘 만들어가지고 이 한 도매, 이 도매상이, 이 한 도매상이 이 구멍가게와 거래를 해, 할 때, 아, 우리가 이런, 이런 정도의 상품을 구성했어요. 이대로 바로 거래하실래요? 라고 한다면 구멍가게 입장에서, 아, 이렇게 구멍가게라는 말이 약간 비하하는 말 같아서 조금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 영세한 유통 소매 업체에서는 얼마나 편하겠어요. 한 거래 업체와 간단하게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구조, 이런 이상적인 구조가 성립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영세한, 어, 업체, 소매 업체가 일일이 여기저기 어, 업체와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사업 규모도 크지 않고 매출도 얼마 안 되는 정말 조그만 가게에서 정말 여러 명의 거래 상대자를 이렇게 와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게, 파트너십을 이렇게 갖는다는 게 얼마나 사실은 귀찮고 번거로운 비용적인 일이겠어요. 어, 그런 경우에는 성장하기가 어렵겠죠. 오히려 어, 이게 사업을 증대시킨 데 집중하지 못하고 이런 자잘한 거에 마음, 아니, 시간과 비용을 뺏기니까요. 어, 뭐 그런 것이 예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통산업의 비효율성이 좀 컸었던 것이고요. 어, 근데 다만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편의점과 어, 교과서에서도 무려 이렇게 나오네요. 편, 교과서는 조금 뒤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항상 네, 모바일 쇼핑, social commerce, 어, 뭐 이런 용어도 사실은 이제 구식인 것 같아요. 이제는 social commerce라는 것도 뭐 옛날이나 그런 것이지 이제는 예, 뭔가 규모가 아예 다르고 요, 용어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온라인 쇼핑과 관련된 유통산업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것 맞습니다. 예, 유통산업의 의미는 무엇인가 한번 다시 한번만 볼까요? 어, 농림축수산업 및 공산품의 도매, 소매, 보관, 포장 및 이와 관련된 정보 용역의 제공이다. 아, 그러니까 여러 상품들에 있어서 도, 도소매를 하고 그 다음에 물류와 관련된 일을 하는 것들, 그러한 정보와 서비스의 제공을 하는 것이 유통산업입니다. 예, 그래서 유통산업, 우리 사실은 저희가 뭐 특성화고이긴 하지만 우리 문과가 이과에 비해서 문과가 이렇게 좋은 일자리가, 높은 연봉의 일자리가 많이 없어요. 아, 하지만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일, 이 위를 다투는, 연봉 일, 이 위를 다투는 산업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첫 번째가 바로 금융 산업입니다. 그 다음이 바로 유통일 정도로 유통산업이 강세가 되었다. 이제는 유통산업이 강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참 잘해줘야 돼요. 유통업이 잘해줘야 되고 금융업도 물론 잘해줘야 되고요. 어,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어, 이런 곳에 잘 진출해서 열심히 일한, 일해서 어, 정말 세계적인 그런 금융기업과 유통업 기업이 어, 우리나라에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뭐 미, 미래에는 뭐 제 생각엔 쿠팡 정도가 이렇게 세계를 선도하지 않을까 싶고 그 외에는 좀 없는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아쉬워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줄 끝에부터 볼까요? 유통산업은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상품과 정보의 흐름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하고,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트렌드를 아, 알아내서, 그러니까 트렌드가 무엇이냐, 어떤 상품을 원하냐, 어떤 식으로 상품을 받기 원하냐, 이런 것까지 다 파악하여서 이러한 맞춤 서비스를 이제 제공해 줘야 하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잘 나오고 있는지 한 번만 확인할게요. 네. 잘 나오, 안 나오네. 네, 죄송해요. 잘 안 나왔었네요. 아, 지난 시간에도 왠지 이랬을 것 같은데. 아, 아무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하고 생산과 소비를 효율적으로 연결시켜서 경제활동이 활성화되도록 하는 역할. 정말 이게 유통산업이라는 게 중간자적인 역할일 뿐이지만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유통산업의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난 이십 년간 유통, 우리나라의 유통산업에는 시장 규모의 확대 및 어, 유통구조의 변화, 업태의 다양화 등 엄청난 변화가 있었다. 사실 업태라는 단어가 여러분 익숙하지 않을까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업종과 업태라는 것이 있는데요. 업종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익숙한 단어죠. 아, 나는 식품 업종을 해. 아, 뭐 먹을 걸 파는 곳이구나. 어, 맞죠. 근데 여, 여기서도 예시가 나오듯이 안경점, 안경과 관련된, 렌즈와 관련된 일을 하는 거구나. 맞아요. 의류 전문점, 아, 옷 판매하는 거구나. 맞아요. 그런데 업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파는 게 중요한 것이라기보다 어떤 식으로 판매하냐. 유통의 입장에서, 유통 경로의 입장에서, 유통업, 어, 유통업 자체의 의미에서 분류를 해본 겁니다. 아, 우리는 소비자와 매우 근접한 거리에서 언제 어디서든지 이십사 시간 물건을 제공해. 먹을 것도 잘 제공해. 편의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슈퍼마켓. 아, 우리는 식료품도 이렇게 많이 취급하고, 어, 고기랑 이런 것도. 어, 그 다음에 뭐 생활에 꼭 필요한 것들 조금 편의점보단 싸게 팔어. 어, 슈퍼마켓이 되겠고요. 백화점. 우리는 고급 서비스를 제공해. 우리는 매우 규, 크, 규모도, 규모도 크고 상품 종류도 다양할 뿐더러 명품 라인까지 취급하는 곳이야. 백화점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업태에 따른 것은 유통과 관련된, 유통과 관련되어서 구분한 것이다 라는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여기 썼는데 또 썼네. 아무튼 업태라는 것은 이렇고요. 첫 번째부터 볼까요? 시장 개방으로 인한 다변화된 유통구조. 다변화됐다. 굉장히 여러 종류로 어, 다양해졌다라는 뜻이죠. 예. 어떤 것인지 볼까요? 천구백구십육 년 유통시장 개방 이후 백화점, 전통시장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어, 간단 뭐 좀 한 번만 보자면 아무튼 여러 가지 생겼다는 거예요. 지-, 어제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뭐 기업한 유통, 대형업체가 주동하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기업들이 유통업체를 많이 다 점령해 버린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 왠지 볼까요? 그냥, 그냥 다 거론할게요. 신세계 이, 이 라인이 신세계 그룹에서 여러분 원래 백화점도 했, 했지만 대형마트가 우리 대형마트계에서는 일 인자 뭐죠? 이마트죠. 사실은 이마트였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워낙에 대형마트가 인기가 많이 좀 시들해진 지 오래지만요. 어, 게다가 그뿐만이겠습니까? 여러분 편의점이 너무 잘 됐다고 했죠. 신세계가 이걸 놓칠세라 이마트 편의점까지 다 만들었어요. 이뿐만이겠습니까? 어, 홈플러스 볼까요? 홈플러스는 일찍이 대형마트도 이렇게 잘 뭐 했고요. 어, 이마트보단 덜한 것 같지만요. 제 판단에서는. 하지만 에스에스엠이라고 하여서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들어보셨죠? 그런 것을 운영하면서 참 유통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인기도 많이 얻었고요. 대신에 누가 죽은 거예요? 구멍가게들이 죽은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어, 뭐가 있죠? 롯데라는 유통업체가 또 굉장히 강력하죠. 면세점도, 면세점에 있어서도 강력하고요. 물론 요즘 면세점이 쉽지 않지만요. 코로나 때문에. 어, 어쨌든 뭐 백화점도 그렇고, 롯데백화점. 그 다음에 롯데마트도 뭐, 그, 제 생각엔 좀 별로지만, 아무튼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롯데슈퍼라는 것도 뭐 진짜 슈퍼마켓 잘, 이렇게 잘 입지를 잘 선정하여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결국에는 일반적인 구멍가게나 브랜드가 없는 슈퍼마켓들은 다 죽어나는 거죠. 저희 동네에 뭐 장보네라는 어, 곳이랑 학교 앞에 케이마트 이런 곳 있잖아요. 이런 곳들이 혹시 이런 대기업들 때문에 혹시 너무 밀리 좀 이렇게 많이 죽진 않을까 좀, 좀 염려가 됩니다. 함께, 함께 잘 살아가야 될 텐데요. 어, 어쨌든 뭐 대기업이 나쁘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어쨌든 그런 내용입니다. 어, 무, 무점포 소매업의 성장. 아, 사실은 뭐 무점포 소매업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자판기 얘기도 했지만 자판기 얘기가 아닙니다. 어, 네트워크 발달로 인해서, 특히나 스마트폰 발달로 인해서 모바일 쇼핑이 굉장히 증가했다. 모바일 쇼핑 증가했고, 여전히 티비 홈쇼핑은 제가 봤을 땐 도대체 여기서 왜 사나 싶지만 이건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 티비 홈쇼핑 잘 됩니다. 뭐, 뭐 마진도 너무 크고 좀 별로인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어, 여전히 어, 집에서 많이들 어, 부모님들께서 많이 사시는 것 같고요. 전자상거래 급증하고 있습니다. 정말 무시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어, 이 파란색 내용은 보라색 내용이랑 비슷한 내용이고요. 어, 소비자 욕구 트렌드의 변화, 이거 맞죠? 뭐 현대화된 시스템 갖춘 거 좋아하고요. 어, 뭔가 쇼핑도 재미가 있어야 된다라는 느낌이 많이 강해지면서 어, 많이 강해지면서 여러분, 제가 또 예시를 들 수밖에 없는 게 뭐 스타필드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케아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 사실 여기 주변에는 뭐 어떻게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나 이, 이 부분들이 쇼핑에 쇼핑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거에 넘어서 정말 재밌는 공간을 선사해주고 뭔가 엔터테이너적인 그런 즐거움을 주는 것에 많이 초점을 둔 역할을 많이 한 유통업체입니다. 아, 지금 트렌드는 그렇구나. 차라리 뭐 값싸고 질 좋은 물건을 사면 다 인터넷으로 사고 말지 뭐하러 오프라인에 가? 이런 소비자들을 사로잡기 위하여서 더 집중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교, 이러한 업체들이요, 교외 입지를 가능하게 만든, 아, 사실은 뭐 강남의 핫플레이스에 위치하고 있거나 뭐 엄청 대도시의 중심에 있지 않거든요. 여기 이, 이 지금 이것들이요. 그럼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구경시켜 드릴게요.
스타필드, 아, 예, 잠깐만요. 네이버, 네이버에 좀 칠게요. 스타필드, 하남 스타필드, 고양 스타필드, 완성 스타필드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즐거운 공간으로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뭐 음식뿐만이 아니라, 아, 뭐야, 여기 공간도 상당히 아름답게 해놨고 약간 교회 입지한 것 같죠? 뭔가 횡, 횡한 거, 아, 여기 맞나? 아, 또, 예, 뭐 건물 으리으리하게 멋있게 잘 지어낸 것 같습니다. 무슨 맛집도 이렇게 잘 유치시켜가지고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제, 생, 제 예상보다는 조금 별로니까 한번 이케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케아 참, 이, 이케아가 스웨덴 기업이었나 싶은데, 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뭐 가구, 가구가 중심이지만 이 가구만 구경하러 가지 않습니다. 소비자들이. 오히려 뭐 식당이 재미, 식당 공간이 좀 재밌고 맛있는 게 많아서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쨌든 쇼핑에 이런, 이런 것을 판매한다라기보다는 아 진짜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아, 뭐 이런 가구들 여기서 진짜 인터넷 검색에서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이런 것 같아요. 뭔가 초상권 때문에 뭔가 그 공간이 굉장히 개성 있고 아름답게 꾸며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 딱 가면은 오, 이 안방, 그러니까 안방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에 딱 진입하면 와, 이렇게 인테리어를 꾸몄네, 이렇게 가구를 배치하고 와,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통째로 이런 느낌으로 통째로 사고 싶다, 이런 경험을 고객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공간을 많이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제가 가보진 않아서 생생하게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렵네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봅시다. 아, 왜, 업태 간 경쟁 심화. 유, 외국의 유통 신업태들. 그러니까 외국과도 경쟁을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외국, 외국의 많은 유통업체들이 우리나라에 많은, 어, 올, 온라인 강자 기업들을 좀 먹었거든요. 뭐 지마켓이라든가, 아, 이, 이베이 들어보셨어요? 이베이에서 뭐 지마켓을 좀 했다던가, 또 뭐예요? 어, 지난 시간에도, 지난, 지난 시간에도 말했던 것처럼, 어, 우아한 형제들, 어, 또 뭐야, 요기요, 이거 두, 두 군데를 모두 이렇게 지분을 가져가 버린 기업, 뭐 히어로 어쩌고 기, 기억나죠? 예, 그런 것들처럼 정말 경쟁이 심해지고 세계적으로 경쟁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 소매업체들 간에도 경쟁이 치열해져. 왜 그렇죠? 아, 우리나라 좀 치열해요. 어, 우리나라가 좀 땅, 땅덩어리가 좁을, 좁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도시에만 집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거기 안에서 얼마나 치열합니까? 아, 그런 얘기를 우리나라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산업별 취업자 통계 자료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냥 참고만 하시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유통관리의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니까 유통관리라는 것은 무엇이냐? 유통을 관리하는 것인데 봅시다.
자, 유통을 하면서 기업 내 모든 부분의 정보에 공급업체의 납품이잖아. 아, 한, 한, 한 명이 나왔죠. 고객의 주문 정보까지. 어, 또 한 명이 나왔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통업자라는 것은 바로 공급자와도 어, 좋은 파트너십을 유지해서 잘 생산을 잘 생산이 잘 될 수 있도록, 공급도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어, 그 다음에 고객과도 이렇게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서 어, 제때제때 물건을 또 탁월하고 인기 많은 그런 물건들을 잘, 제, 잘 공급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어, 그런 것이 필요, 그런, 그런 역할을 해야 합니다. 아, 유통관리의 의미, 유통이란 물자의 흐름, 정리를 한 번 더 한 겁니다. 생산품이 유통 경로를 통해서 공급자로부터 사용자에게 이전되는 그런 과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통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죠. 아, 그래서 유통의 세부 활동에는 청구, 수령, 저장, 분배. 아, 그러니까 유통을 할 때 어, 뭔가 공급업자와도 거래를 하고 어, 소비자와도 거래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 어, 저장, 분배, 처리 기능 이런 거, 물류까지, 물류 기능까지 다 아, 맨 첫, 첫 시간에 배웠잖아요. 뭐, 뭐 물류의 기능을 한다, 뭐 소유권 이전 기능을 한다. 지난 시간에 뭐 배웠죠. 그, 그 외에 뭐 보험, 금융업까지. 아휴, 글씨가. 유통관리는 물자를 분배하기 위해 효과적이고 능률적인 수단을 제공하는 데 있다. 아, 유통관리 활동, 구매, 조달. 아, 구매를, 에, 구매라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고 필요한 물건을 취득하거나 어, 다른 사람의 서비스를 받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어, 조달, 두 번째 줄 볼까요? 조달은 단순히 대금을 지불하고 부품을 사오는 단계에서 발전하여서 어, 기업 목적의 달성에 필요한 제품이나 서비스 등 구매와 관련된 모든 활동, 어, 관련된 활동까지를 의미한다. 아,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유통관리를 하려면 공급자로부터 이렇게 구, 상품을 뭐예요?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언제? 무엇을? 어, 어디서 누구와, 누구와 함께 이렇게 거래할 것인가 중요하죠. 계획하고 또 효율적으로 조직화, 조직화해야 효율적이 되는 거겠죠. 아, 조, 그리고 조정, 아, 그러니까 잘 되고 있는지, 아, 혹시 수정해야 될 사항은 없는지, 그런 모든 활동을 구매 조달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자재 관리. 자재, 맞아요. 필요하죠. 제품을 생산하려면 원자재나 부품 등을 적절한 시점에 확보해야 한다. 그러니까 뭔가 생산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요, 여러분. 어, 공장에서 이렇게 뭐 재료가 필요한데, 아, 재료가 피, 재료가 필요해가지고, 어, 유, 납품을 하려고 하는데, 유통업자에게 납품을 하려고 하는데 음, 재료가 안 와. <laughs> 아니, 마, 지금 이거 만드는데 일주일이 걸리는데 일주일 뒤에 납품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안 오고 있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 것들을 미리 계획을 해가지고 아, 이때 딱, 딱 오면 되겠다 해서 제때 와가지고 일주일 걸려서 맡, 맡, 만든 다음에 납품을 적절한 시기에 해줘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적절한 시점, 아, 계속 중요하다. 음, 적시에, 예, 적시에 필요한 자원을 확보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업자와 파트너십을 잘 이루어야 하겠죠. 아, 이것은 유통업체도 마찬가지겠죠. 유통업체도 이, 이, 이 소비자에게 판매를 해야 되는데 소비자가 와가지고 이거 왜 아직도 없어요? 아, 여기 안 와야지 짜증나 하고 가버린다면 이제 고객을 놓친 겁니다. 고객은 많이 실망한 거예요. 오겠어요? 다른 데 가지. 예, 그것도 적시에 납품을 예, 소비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품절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적시에 이렇게 한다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는 계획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계획, 여기서도 자재관리 시스템인 엠알피라는 단어가 아, 있는데 한번 참고하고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완제품의 생산 일정 계획. 아, 우리가 납품을 한 달 뒤에 해야 되는데 이 한 달 뒤에 완제품이 되려면 어, 중간 제품이 한 이 주 정도 걸리고, 아, 이 주 정도 중간 제품을 또 만들려면 그 이 주 전에 또 재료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계획을 해가지고 어, 뭔가 체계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적시에 또 공급, 상품을 공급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엠알피가 되겠죠. 그래서 주문량, 생산량 이런 것들 고려해서 생산 시점을 자동으로 산정을 해준다. 아, 어떻게 자동으로 하죠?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죠. 아, 이거 하는데 일주일 걸려. 이거 하는데 이 주일 걸려. 이렇게 딱 입력을 해놓으면 아, 순서대로 프로세스에서 계산을 해줘가지고 아, 그러려면 원료를 지금 두 달 전엔 받아야 돼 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자동으로. 어, 뭐, 그것도 실시간으로 계속 반영돼서, 예, 그런 것에 또 확장이 되어서 이알피라는 것이 여기서 생긴, 생긴 말입니다. 전사적 자원관리계획. 우리가 뭘 생산하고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기업의 전반적인 자원을 하, 한 번에 관리하자라는 뜻에서 어, 이렇게 이알피라는 프로그램으로 어, 우리의, 우리 회사의 모든 자원들을, 뭐, 어떤 자원들이 있는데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인사, 사람을 뽑는 것, 그리고 회계, 돈 관리하는 것, 생산이랑 그리고 물류, 어, 뭐 운반, 운반하는 것, 그런 구매, 조달까지 그런 것까지 모두 한 번에 처리하자. 그래서 아, 기업이, 기업 한 회사에서는 아, 누군가 어떤 다, 다른 부서에서 구매부에서 이렇게 처리한 것이 물류부에서 연계가 될 수 있도록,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연계가 될 수 있도록, 회계 처리하는 곳에도 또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중복적으로 막 입력하거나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하자. 아, 그렇게 효율성을 달성하자라고 한다는 것이 바로 전사적 자원관리 이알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업의 모든 부서와 자회사들이 컴퓨터화된 기능을 통하여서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로 통합하여서 활용하는 것이다. 아, 이것이 바로 이알피의 특징이자 탄생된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공정 일정 관리. 아, 이것도 아까 뭐 자재 관리한 거랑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정 적시에 생산할 수 있도록 인력과 기계 설비들을 합리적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아, 그래서 아, 생산 계획, 공정 관리. 아, 대략적으로 이 정도 걸릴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이 들어가자. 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어. 그 다음 품질 관리인데, 품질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품질이 좋지 않으면 싸도 사지 않아요. 아무리 싸도 쓰, 사서 쓸모가 없으면 뭐 사, 뭐하러 사겠습니까? 최소한의 품질은 갖춰야 하겠죠. 그래서 품질 관리가 참 중요하다. 아, 그래서 품질, 품질 관리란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의 품질 기준을 정하고 품질 기준에 맞도록 제품을 생산하며 생산된 품질이 품질 기준에 부합하는가를 평가하여 생산 공정 전체의 품질 수준을 높이는 일련의 활동이다. 아, 그래서 생산 라인의 끝에 검사, 아, 이거 괜찮은지 나중에 불량품 검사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요. 그건, 그건 나중 문제고, 이 품질을 잘, 이 품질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애초에 처음부터 계획을 잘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넘어갑시다. 자, 품질관리의 발전 과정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기업들은 총체적인 품질관리를 위해, 아, 이건 예시, 예시, 하나의 예시로, 하나의 캠페인으로 백만 개의 생산 제품 중 불량품의 개수를 삼, 사 개 이하로 줄이는 것을, 어, 운동이 있는데, 아, 그 운동 말고요, 여러분. 홈트레이닝 말고 뭔가 캠페인 같은 거죠. 그것을 식스 식스 시그마 품질, 육이 식스인 거 알죠? 영어로 아예. 그래서 육, 식스 시그마 품질 관리라고 한다. 어, 식스 시그마 품질 관리. 나, 뭐, 무슨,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용어가 나와 해서 볼까요? 뭐, 무슨 정규분포, 통, 통계 뭐 그런 게 있어요. 정규분포에서, 어, 여기, 여기가 이게 정상적인 제품이고, 이제, 아, 여기가 중, 중간인데, 어, 여기가 영인데, 불량품은 최대한 적게 나오게 하자. 이만큼밖에, 끝에 이만큼 정도 나오게 하자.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육표준 편차인 백만 개 중에 백만 개의 통계 자료가 있다고 한다면, 어, 백만 개 중에 삼, 사, 삼 점 사 개구나. 아, 삼 점 사 개는 한 이쯤에 있거든요. 아, 그만큼만 불량품이 생기도록 하자. 아, 불량률이 그 정도만으로. 네, 그래서 실제로 식스 시그마 수준은 백만 개 중 영 점 영영이 개만 아, 뭐 이렇게 하는 것으로서 거의 불량 제로를 추구하는 말이다. 아, 불량이 있어서는 안 된다. 얼마나 그 불량품을 받은 사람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거 가지고 아, 또 이렇게 리뷰 엄청나게 남기고 그 리뷰 남긴 것 때문에 그 한 사람 때문에 몇십 명, 몇백 명이 안 사요. 그 물건을. 그게 그럴 바에 그럴 위험을 아예 없애는 게 낫겠죠. 그 한 명 때문에 몇십 명, 몇백 명 못, 못 산다는 게, 안 산다는 게 얼마나 손해예요. 저도 사실 어떤 인터넷에서 물건을 살 때 가장 평점 낮은 사람들 준 리뷰를 많이 확인해요. 별 일 하나 준 사람. 이거 어떻게 썼나? 보면 하나같이 별 하나 준 사람들은 불량품 받았고 이거 진짜 엉망이라고 하는데 그거 보고 참 좋은 참고가 나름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기도는, 사기도는 해요. 어쩔 수 없이. 아, 뭐 필요하니까. 예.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적도 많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불량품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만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량품은 있어서는 안 된다. 품질 관리를 똑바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고품질의 제품과 서비스가 고객을 흡수하는데 가장 적절한 방법이기 때문이다. 정말 맞습니다. 자, 공급망 관리. 공급망 관리라는 것은 공급업체로부터 원료를 구매하여 생산 공정을 거쳐 완제품을 생산하여 고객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말한다. 아, 사실은 이거 제 생각, 제가 이렇게 판단하기로는 유통업과 이 공급망 관리 부분이 사실은 조금 어찌 보면은 조금 다른 얘기인데요. 엄연히 따지자면. 근데 좀 편의상 이렇게 같이 통합해서 한 것 같아요. 좀 전체적인 내용을 훑을 수 있게 편집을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요, 저자들이. 네, 엄연히 말하면 조금은 다른 얘기입니다. 공급망 관리, 에스씨엠이란 말 한번 기억을 해보실래요? 여러, 여러, 여러 시험에서 나오거든요. 어, 에스씨엠, Supply Chain Management, 공급망 관리는 공급업체로부터 어디 있어요? 여기 원재료 이렇게 공급업체로부터 원료와 부품을 구매하여 가지고 생산을 거쳐서 완제품을 생산하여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그 전체적인 과정을 바로 에스씨엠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계획하고 어떤 제품을 생산할 것인가, 그러면은 시간이 얼마나 들지? 아, 그러면은 원료는 어, 언제쯤 사와야 되지? 아, 공급업자는 그러면은 언제쯤 할 수 있다고 말해주는 거지? 아, 이 공급업자는 조금 제때 공급 안 해줄 것 같아. 이 공급업자만으로는 부족해. A라는 공급업자 말고 B까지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하자. 아, 그런 다음에 생산 기일 잘 맞췄다. 아, 오케이. 이 주 뒤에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아, 근데 너무 잘 팔리네. 너무 잘 팔린다는 거 전달 받았어. 아, 그러면은 C 업체까지 연락해가지고 공장도 또 외주 주던 같이 해가지고 이 납품 기일 잘 맞추자. 그래가지고 우리 물건 잘 팔리게 해가지고 성장하자. 그런 모든 과정을 의미하는 것이며, 원재료 구매, 생산, 유통, 판매 등 모든 공급사슬에 대한 정보를 유기적으로 통합해야 해서 운영을 해야지만 적시에 상품을 생산하고 들여와서 판매할 수 있는 것까지 가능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와 같이 좀 좁은 나라가 아닌 정말 미국과 같은 나라라면 정말로 이것이 잘 설계되어서 미국 전역을 이렇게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유통기업이 탄생할 수 있는 것이고 유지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를 대상으로 하여서 예, 원료, 원료를 여러 나라에서 잘 들여와서 세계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유통기업 수준이 된다면 그럼 성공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공급망에서는 일반적으로 물적 흐름, 정보 흐름, 자금 흐름을 포함한다. 아, 어떤 것이냐? 어, 그러니까 물건 자체가 원료나 이렇게 상품 자체가 어떻게 흐르냐, 정보 흐름, 어, 정보가 중요하죠. 정보를 어떻게 얻어내냐, 자금 흐름, 그, 돈도 중요합니다. 이런 모든 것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어, 아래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물적 흐름은 어, 공급 체인의 상부에서 하부, 나머지 정보와 자금 흐름은 반대로 공급 하부에서 상부로 이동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너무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아, 뭐 이것을 뭐 외울 필요는 없는데 한번 볼까요? 어, 그러니까 아, 여기 물건 자체는 뭔가 위에서부터, 아, 공급업자로부터 쭉 내려와서 판매까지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아, 정보는 소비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소비자로부터 정보를 받아가지고, 아, 이렇게 상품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뭐 자금도 뭐 물건 팔았으니까 돈을 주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돈 줄게요. 돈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도 재료 샀으니까 돈 줄게요. 납, 납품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돈은 이렇게 흐른다. 이런 말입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어, 이거는 참, 참고만 하시고 너무, 아니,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이렇게 이해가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실시간으로 듣는 사람도 없고 질문도 없고 재미없어요. 아무튼 다음 시간에는 어, 물류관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 유통관리랑 농, 물류관리랑 뭐가 다르냐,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물류라는 것은 말 그대로 유통은 뭔가 전체적인 의미를 본다면, 전체적인 의미를 본다면, 유, 유, 물류라는 것은, 아, 그러니까 운반과 보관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춰서 한 내, 내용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